기록적인 폭우에 농가들은 삶의 터전인 농경지를 잃었습니다. 뒤이어 폭염까지 덮쳐 농산물 가격이 급등하면서 상인들과 음식점까지 직격탄을 맞고 있습니다. 장원석 기자입니다.
장마 기간이 길어지면서 채소값이 천정부지로 오르고 있습니다. 3,000원 선이던 200g 부추 한 단의 전통시장 소매 가격은 하루 만에 5,000원까지 뛰었습니다. 치솟는 가격에 상인들은 부추를 소량 묶음으로 나누어 팔고 있습니다.
3,000원씩 이렇게 갖고 와서 양이 얼마 안 돼요. 그래서 그걸 나눠서 1,000원씩 파는 거예요. 너무 비싸니까.
한 달 전과 비교하면 채소값은 최고 4배 이상 급등했습니다. 농산물 유통정보에 따르면 4kg 적상추 가격은 현재 8만 7천 원으로 한 달 새 4.5배나 올랐고 호박은 4배, 시금치는 3배, 얼갈이 배추와 가시계통 오이도 2배 이상 치솟았습니다. 상인들은 폭우와 폭염으로 인해 채소류 유통 물량마저 크게 줄었다고 하소연합니다.
갖고 올 데가 어디서 다 떠내려갔는데 다 놓고 그러다 이러다가 햇빛 나면 다 놓고 그러니까 밭에 물량이 없어 갖고 올 게 없지. 도매상들도 가면은 있어도 너무 비싸게 받으니까 그냥 오는 길.
상차림에 채소가 꼭 들어가는 고기 전문점도 직격탄을 맞았습니다. 손해를 감수하면서라도 영업을 이어가야 할 처지입니다.
상추는 13,000원, 15,000원 했던 거 지금 6만 원이 넘어가잖아요. 그렇다고 주던 거 삼겹살에 상추 파절이 안 주면 안 되잖아요.
정부는 급한 대로 집중호우로 가격이 급등한 상추와 깻잎, 시금치, 양파 등 일부 채소류에 대해 최대 30%까지 가격 할인을 지원할 방침이어서 효과가 있을지 주목됩니다. CJB 장원석입니다.